맛있게 드세요, 아가씨. 어, 나도 버거 먹고 싶어. 죄송하지만 다 나갔어요. 용납할 수 없어요. 야, 꼬맹이, 버거 줘. 방금 산 건데? 응, 어쩌라고. 착하지. 당장 여기서 나가. 이봐, 버거 내놔. 응, 얼른 달라고. 제발 도와줘요. 어린 소녀에게 못되게 굴어서 그런 거야. 저는 배고팠어요. 믿어. 그 기분이 어떤 건지 알아. 이거 내 간식이야. 레이디버그, 당신은 영웅이에요. 도와줘서 고마워. 저를 구해줬어요. 고맙습니다. 후, 정말 대단했어. 우린 훌륭한 팀이야. 그치? 응, 우리가 최고야. 우리가 막을 수 없는 악당은 없어. 이봐, 배고파 죽겠는데 도와주지? 음식값은 낼 거예요? 당연히 안 내지. 그렇다면 경찰에 신고할게요. 감히 못할걸? 저기요, 도와줘요. 가져갈게. 오늘은 내 날이 아니야. 악당들이 또 난리 났나 보네. 티키, 나와. 걱정 마, 도와줄게. 어떻게 감히 무고한 사람들을 공격해? 넌 끝장이야. 누가 날 막아? 손들어. 그럴 리가. 캣 아클리즘 시간. 다 됐네. 음, 그만해. 여기서 나가야 돼. 다시는 여기 얼굴도 보이지 마. 바로 감옥에 갈 거야. 너희 둘 대단해. <laughs> 일을 하는 건데 뭐. 우리 일은 널 보호하는 거야. 오늘 잘했어, 캣누아르. 데이트로 보상해주지 않을래? 미안, 오늘은 정말 늦었어. 아, 언제쯤 알아차릴 거야. 캣누아르, 어딨니? 이상하네. 에이드리안, 보고 싶었어. 어, 안녕. 농담 재밌네, 마리네트. <laughs> 고마워, 에이드리안. 넘겨, 어서. Oh yeah, 명중. 방해했다면 미안해. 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여기 우리 자리야. 그냥 빨리 먹을게. 그럼 널 내버려두지 않을 거야. 야, 돌려줘. 으, 이 loser를 믿을 수 없어. 다른 학교를 찾아가, 이 loser야. 도와줘요. 우리가 가져갈게. 정말 고마워. 누군가 도움이 필요한가 봐. 그들을 구해야 돼. 응, 가자. 어? 안 돼. 마리네트? 너야? 사인을 놓친 게 믿기지 않아. 에이드리안, 깜짝 놀랐어. 할 일이 있어. 나중에 얘기하자. 알았어. 영웅이 되어보자. 바로 뒤야. 아무도 널 도울 순 없어, loser. 과연 그럴까? 으, 레이디버그? 응, 그녀는 혼자가 아니야. 끝났어, 악당들아. 누가 우리를 막게? 너? 어서 레이디버그, 뭘 할 수 있는지 보여줘. 기꺼이.
못되게 굴어서 미안. 다시는 건드리지 않을 거야. 하하, 완벽한 승리군. 이제 안전해. 하지만 내 점심을 먹었어. 여기 가서 맛있는 거 먹어. 우와, 고마워. 오늘 대단했어, 레이디버그. <laughs> 너도 캣누아르. 좋아, 숨는 건 그만하자. 이제부터 너한테 숨기는 게 없어. 아, 에이드리안, 사랑해. 나도 사랑해, 마리네트. 어? 어, 늦잠 자면 안 돼. <laughs> 날씨가 좋은 것 같아. 에이드리안, 내가 간다. 먼저 준비해야 돼. 가장 먼저 내 미소를 돌봐야지.
Uh-huh.
좋아 보이지?
Mm.
좋아, 늦을 여유가 없어. 하지만 슈퍼히어로 아침 식사는 어떡하지? 아무것도 없어. 뭐 해야 할지 알아. 대신 카페에서 먹을게. 좋은 아침 다들. 좋아, 티키, 학교 가자. 아, 에이드리안 정말 대단해. 우린 천생연분이야. 수학 수업 때 만나. 자, 아침은 뭐 먹지? 아무것도 없잖아? 음, 크래커도 괜찮을 거야. 으, 최악이야. 뭔가 영웅적인 계획을 생각해내야겠어. 날 도와줄 거지, 티키? 날 따라와. 레이디버그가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됐어. 하지만 슈퍼히어로는 헤어스타일이 필요해. 그럼 이걸로 하자. 이제 이 닦으러 가야지.
Uh-huh.
히히, 진주처럼 하얗게. 준비했더니 배고프네. 먹을 시간이야. 문제가 있는 듯해. 배가 고프면 영웅이 될 수 없어. 그럼 카페에 가야지. 뭐 입어야 할까? 음, 에이드리안이 정말 좋아할 거야. 너도 같이 갈 거지, 티키? 거의 다 됐어.
Uh-huh.
가자. 안녕하세요. 뭘 도와드릴까요? 시그니처 아침 식사 콤보 주세요. 여기요. 맛있게 드세요. 빨리 먹고 싶어. 어? 저거 에이드리안이야? 조명, 카메라, 액션! 믿으세요. 여기가 도시에서 가장 맛있는 리조또예요. 정말 예뻐. 죄송하지만 피자가 다 떨어졌어요. 지금 당장 먹고 싶어요. 문 닫을게요. 엄마가 나눠 먹는 법 안 가르쳐줬어? 피자 내놔. 안 돼. 도와줘. 슈퍼히어로의 일 같아.
죄송하지만 이건 생사의 문제예요. 어서 가, 미씨. 티키, 시작하자. 내 할 일을 해야지. 야, 안에 곤충은 허용 안 돼. 정말 무례하네요. 야, 레이디버그, 한 입 먹을래? 지금은 시간이 없어. 항상 리조또 먹을 시간은 낼 수 있어. 좋아, 이젠 정말 가야 돼. 그러니까 집중하라고. 응, 따라와, 레이디버그. 이제 우리 피자야. 포기해. 아님 곤경에 처할 거야. 레이디버그, 구해줘. 네 공포 통치는 끝났어. 저녁 식사도 없지. 하늘로 손 뻗어. 너 같은 고양이한테 알레르기가 있어. 그래? 너한테 교훈을 가르쳐야겠군. 이제 다 괜찮아, 친구. 걱정하지 마. 너는 체포됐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다시는 못된 짓 하지 않겠다고 맹세한다면 아이들을 괴롭히는 건 나쁜 짓이야. 맹세해. 맹세한다고. 진짜야. 그럼 나가서 다시는 얼굴 보이지 마. 얼른 따라. 정의가 또 이겼네. 고마워, 레이디버그. 캣누아르. 대단해. 좋아, 수업을 시작하자. 질문에 누가 답해볼래? 오, 알아. 공룡은 이억 년 전에 살았어요. 맞죠?
음.
맞아. 잘했어, 에이드리언. 야, 마리네트, 수업 시간에 졸지 마. 너무 사랑해. 아, 이런 행동은 용납할 수 없어. 하하, 마리네트가 사랑에 빠졌어. 행운의 남자가 누구일까? <laughs> 벌을 받으렴. 응? 어디, 그냥 저... 본론으로 돌아가자. 아, 또 F야? 재밌는 농담이었어, 마리네트. 케빈 선생님이 얼마나 화가 났는지 안 믿겨져. 준비하시고 출발! 아야, 아야. 우후, 내가 이겼어. 야, 불공평해. 부정행위야. 우리가 잡아낼 거야. 으아, 도와줘. 이거 들려? 미안, 가야 돼.
Ah.
하, 나도. 플렉, 발톱 꺼내. 티키, 나와. 에이드리언? 마리네트? 믿을 수 없어. 어, 레이디버그, 이건 반드시 운명이야. 일단 당장 해야 할 일이 있어. 서둘러. 메달 내놔. 넌 그럴 자격이 없어. 응? 뭐야? 우리가 도와주러 왔어. 제때 온 것 같아. 메리를 당장 풀어줘. 정정당당하게 이겼어. 여기서 나가, 꼬마들아. 음, 그럴 순 없지. 고마워, 레이디버그. 나도 커서 너처럼 되고 싶어. 노력하면 누구나 영웅이 될 수 있어. 더 이상 비밀은 숨기지 말자. 응, 그래.
그렇다면 사랑해. 나도야. 영원히 함께하자. 내가 이길 거야. 응, 꿈 깨셔. 아, 독서는 너무 지루해. 그치? 스포츠가 훨씬 더 재밌어. 야, 너! 나 말야? 응, loser. 난 독서하러 온 거야. 내 최애책이야. 흠, 여기 오지 말았어야지. 야, 최애책이라고. 그러지 마. 멈추지. 응, 지금 못됐잖아. 누가 우리를 막는 거야? 우리를 화나게 안 하는 게 좋을걸? 그거 똑똑한 방법이 아닌데. 뭐, 우린 안 무서워. 얼마나 용감한지 보자. 어때? 책은 여기, 친구. 음, 빨리 도망가는 게 나을걸. 이거 복수할 거야. 영웅은 일이고 괴롭힘은 영이야. 잘했어, 레이디버그. 정말 멋져. 도와줘서 고마워. 다시는 서로 가면을 쓰지 말자. 물론이지. 이제 데이트할 때가 된 것 같아.
이런, 몸이 안 좋아. 시작된 것 같아. 토미, 내 배가 너무 아파. 배고파서 그럴 거야, 자기. 여기 뭐 좀 먹어. 어, 나 그거 소화 못할 것 같은데? 톰, 이거 치워. 나 병원으로 데려다줘. 선생님, 제 아내 급하게 도와 좀 주세요. 너무 아파요. 걱정 마세요, 선생님. 아이가 태어나는 과정인걸요. 할 수 있습니다. 방해하시면 안 돼요. 축하해요. 건강한 딸이네요. 멋지지 않나요? 정말 귀엽네요. 어, 귀여워라. 잘 돌봐줄게, 마리넷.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 알았지? 히히, 좋아. 우리 좋은 부모가 되어주자. 집에 온 걸 환영해, 아가. 분명 여기 좋아할 거야. 에? 무슨 일이지? 우는 것 같은데? 네, 사모님. 아이가 배고픈가 봐요.
Ah.
아, 그 생각 왜 못했지? 어서 먹어, 아가. 음, 기저귀도 갈아줘야 할 것 같은데? 넌 천재야, 자기. 그래, 이제 저녁이니 자자. 좋은 아침 모두. 슈퍼히어로가 될 준비할 시간. 그치만 우선 이부터 닦아야지.
퓨퓨, 악당들 받아라. 절대 가만두지 않겠어. 하, 어떠냐? 마을의 새 영웅이지. 히히, 나 진짜 잘한다. 좋아, 이제 학교 가자. 짐을 싸볼까? 레이디버그 등장. 그리고 너무 힘들다. 레이디버그 또 자는 거니? 여기 와서 이 문제 풀어봐. 네? 어디요? 저 진짜 안 자요. 우와, 저희 수학해요? 진짜 재미없는데. 어, 늦어서 죄송해요. 다신 안 그럴게요. 내가 도와줬어, 레이디버그. 여기 받아. 네 덕에 살았다, 캣누아르. 답 알 것 같아요, 페니쌤.
Ah.
여기 곱하고 나눈 다음 빼고. 짜잔.
Uh-huh.
잘했어, 레이디버그. A 받아도 되겠네.
Oh.
도와줘서 고마워, 캣누아르.
Ah.
넌 진정한 영웅이야. 내 스킬을 자랑할 시간. 어, 어! 너 또 왜 이래, 라이언? 그냥 축구가 이런 거야, 신디.
Hmm.
그만하지, 이 악당. 다신 아무도 못 괴롭힐 거야. 저, 저기 장난이잖아. 레이디버그, 네가 날 살렸어. 히히, 내 일인걸. 너 진짜 멋졌어, 레이디버그. 네가 최고야. 이런, 우린 운명인가 봐. 우린 같이 해결하려고 태어난 거야. 오늘은 최고의 날이라니까. 널 위한 서프라이즈가 있어. 레이디버그, 나랑 결혼해줄래? 대박, 내가 이 말을 얼마나 기다렸다고. 죽을 때까지 떨어지지 말자. 너무 사랑해. 최고의 결혼식이야. 선물도 많이 받았네. 약간의 간식도 있고. 어, 몸이 안 좋아. 자기 괜찮아? 자, 잠시만, 자기. 나 뭐 좀 확인해야겠어. 그래 그래, 보자. 에? 임신? 괜찮아, 자기? 훨씬 낫네. 너 아빠가 될 거야. 우후, 우리 아이 생겼다. 그래, 우리 오늘 뭐 할까? 아님 수영할까?
아, 완벽해.
Hmm.
여기 우유 스무디요, 사장님. 우와, 고마워요, 이발드. 음, 맛있다. 안 돼. 누구한테 큰일이 일어났나 봐. 서둘러서 도우러 가야 돼. 사장님, 사모님, 이거 잊으시면 안 되죠. 가자, 캣누아르. 악당들을 가만두면 안 돼. 좀 진정해, 자기. 우리 아이를 위해 넌 여기서 간전히 있어. 어, 이제 알아주네. 나 좀 지친 거. 병원 가보셔야 하는 거 아닐까요, 사모님? 에? 사모님, 괜찮으세요? 아, 문제 알 것 같네. 어서 편히 계세요. 좋아요. 일을 시작합시다. 축하해요.
Wow.
딸이에요.
Ah.
안녕, 애슐리. 엄마 만나서 기쁘지?
Mm.
히히, 난 네 아빠야. 잘 돌봐줄게. 그치만 우선 잘 시간이야. 잠깐, 뭐 깜빡한 거 없어? 어, 너무 귀엽다. 안 돼, 울잖아. 내가 갈게. 배고프니, 애슐리? 쉿, 진정해, 아가. 히히, 육아 좀 쉬운데, 그치? 좋은 아침, 애슐리. 아침 먹는 거 잊지 말고. 먹어, 아가. 어, 잊지 마. 오늘 너 시험 있어. 늦을 순 없지.
Uh-huh.
잘할 수 있을 거야. 최선을 다할게, 엄마. 그래, 도착. 내 일을 해볼까? 히히, 쉽네. 발레 너무 좋아.
Ah.
어, 애슐리, 넌 정말 재능 있구나. 여기 상 받을 자격이 있어. 엄마, 나 상 받은 거 봐. 어, 멋지네, 애슐리. 그거야, 나 안무가가 될래. 넌 이제 끝이야, 불쌍한 인간. 이런, 왕자가 날 구하러 와줄까? 내가 왔어, 나의 공주. 받아라, 이 악당. 저리 가고 네 한짓 반성이나 해. 그렇게 공주를 살렸다. 내 영웅 고마워. 어, 애슐리, 나랑 결혼해줄래? 봐, 우리 딸이 이제 다 컸네.
진짜 멋지다, 애슐리. 엄마, 아빠, 와줘서 고마워. 여기 내 남자친구 마이클이야. 우리 결혼하는 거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운동으로 하루 시작하는 것보다 좋은 건 없지. 휴, 나도 많이 늙었나 보네. 걱정 마, 자기. 내가 항상 함께할게. 어, 봤어? 가까이서 보자. 안녕, 꼬마야. 안녕? 어디 가니? 우리 기다려. 엄마? 아빠? 무슨 일이지? 이런, 날 떠나셨어. 저 정말 그리울 거야. 절대 잊지 않을게. 둘 항상 내 맘속에 있을 거야.